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나는 많이 지쳐 있었다. 첫째가 언어 발달 지연으로 이십사 개월부터 언어 치료를 받으며 조금씩 좋아지고 있었지만 내가 쏟아붓는 노력을 생각하면 첫째의 발달은 더디게만 느껴질 뿐이었다. 아이들이 잠들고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되었다 싶으면 그때부터 견뎌낼 수 없을 것 같은 우울함이 밀려왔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에너지를 짜내고 짜내서 최대한 긍정적이고 힘찬 엄마로 지내고 있었지만 밤마다 마주하게 되는 빈 껍데기에 나는 헤아릴 수 없는 우울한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허우적댔다. 감정을 추스르기 위해 여러 취미생활에 몰두해봤지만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은 그때뿐. 돌아서면 변함없이 공허했다. 어느 날 남편이 미국행 왕복 티켓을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다며 우울한 마음도 달랠 겸 미국 여행을 가자고 적극적으로 나를 설득했다. 여행의 화색이 돌 감정 상태는 아니었지만 어릴 때부터 미국 한번 가보는 게 평생의 소원이었던 만큼 평생의 소원을 이루게 된다면 우울한 마음이 싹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를 하며 여행에 찬성하게 됐다. 어린 시절 미디어로부터 주입당한 사대주의 덕분인지 출국 날짜가 다가올수록 마음이 조금씩 동요되기 시작했다. 아름다운 나라 미국에 대해 콩깍지가 제대로 씌어져 있었다. 설레는 마음으로 유나이티드 항공기를 탔는데 우리나라 항공사와는 다르게 너무나 쿨한 스튜어디스의 접객 태도에 진심으로 놀랐다. 비행기 안이 갑을관계라고는 전혀 없을 것 같은 리얼 유에스에이의 축소판이라고 생각되었다. 그런데 내 생애 최초로 만난 고령의 스튜어디스 분의 서비스를 받으며 내가 도와드려도 모자랄 판에 서비스를 받기만 하는 것 같아서 왠지 불편한 마음과 죄송한 마음이 나를 감정적으로 뭘로 만들어버렸다. 젊고 예쁜 스튜어디스만 볼 수 있는 우리나라 항공기를 생각하면 나이 외모 상관없이 일할 수 있는 미국에 대해 호감도가 상승했다. 미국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다. 끝도 없이 펼쳐진 산과 들, 협곡, 끝을 알 수 없는 도로, 기이한 풍경들, 스펙터클한 미국을 경험하며 아, 이래서 미국 미국 하는구나 라고 느꼈다. 세상의 모든 나라의 경치가 미국 안에 다 있다며 여행 베테랑인 남편 역시 감탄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엘에이 공항에서부터 차를 렌트해서 여행을 시작했는데 미국 횡단을 염두에 둔 여행이 아니었지만 여행을 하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횡단 얘기가 오갔다. 뭐 달리고 달리다 보면 뉴욕까지 못 가겠냐며 웃었지만 거의 한 달간 만 킬로 가까이 달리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너덜너덜해진 우리는 최선을 다해 여행한 지역이 서부의 캘리포니아, 네바다, 유타, 애리조나 네 개의 주에 불과하다는 사실에 허탈함을 느꼈다. 미국 땅을 운전해서 횡단하겠다는 발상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다. 땅의 크기만큼 가는 곳마다 이색적인 절경에 감탄하며 매일매일이 서프라이즈 여행이었지만 절경이 주는 감동이 여행의 전부는 아니었다. 렌트카로 거의 관광지만을 찾아다녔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 사람들과 대면할 일이 많지 않았다. 인파가 북적북적대는 우리나라의 관광지와는 달리 미국의 관광지는 일상과 동떨어진 현실과 거리감이 많이 느껴지는 지역이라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았다. 가끔은 우리 차만 몇 시간씩 달리고 있어 무의식 중에 두려움이 들 정도로 사람 구경하기 힘든 지역도 있었다. 그런 와중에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인종차별을 경험하게 되었다. 안텔로프캐년 쪽을 여행하며 볼만한 게 있을 것 같아 잠깐 차에서 내려 가이드 맵을 보고 돌아서는데 승용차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밀고 들어온 것이었다. 나는 주차 라인에서 한참이나 떨어져 있었는데 그 차가 주차 라인을 넘어 내 코앞까지 와서 급브레이크를 잡았다. 사고를 당하는지 알고 너무 놀라 움찔하며 본능적으로 차를 쳐다봤는데 차 안에 앉아있던 네 명의 젊은 백인 남녀가 미안해하기는커녕 배꼽을 쥐고 웃고 있었다. 너무 어이없는 상황에 화가 치밀어 올라 욕이라도 시원하게 퍼주고 싶었다. 그런데 순간적으로 저 모자란 아이들이 총이라도 갖고 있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가도 가도 허허벌판인 이 미국 땅에서 총 맞고 어딘가에 버려지면 그대로 끝이겠구나라는 이성적인 생각이 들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 모질이들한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돌아섰다. 얼굴이 화끈화끈 달아오르는 걸 참아내며 지나가다가 똥 밟았다고 생각하려 했지만 내 의지와 상관없이 그때부터 아름다운 나라 미국이 아름답지 않게 보이기 시작했다. 뉴스에서 간간히 보던 인종차별 문제나 총기 난사 사건이 조용한 여행자일 뿐인 나와 우리 가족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곳이 미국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미국을 동경하게 만들었던 할리우드 영화나 드라마 속의 주인공은 나 같은 유색 인종이 아니라 백인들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래도 큰 맘 먹고 큰 돈 들여온 여행이니 집에 돌아가는 날까지 미국에서의 시간을 최대한 즐기고 싶었다. 장기 여행인 탓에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모텔과 저렴한 호텔에서 숙박하며 여행 경비를 아꼈지만 여행의 마지막 날은 미국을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싶어 그동안 묵었던 숙소 중 제일 좋은 컨디션의 특급 호텔에서 묵었다. 뷔페도 먹고 수영도 하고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체크아웃을 하고 공항으로 향하는 셔틀버스 안에서 또 한 번의 인종차별을 당하게 되었다. 남편과 나는 각각 등에 큰 배낭을 메고 어린 아이 둘을 챙기며 대형 캐리어까지 끌면서 끙끙대며 셔틀버스에 올라탔다. 우리 아이들이고 우리의 짐이니 우리가 옮기는 건 당연했고 흑인 버스기사가 창밖만 내다보고 있는 건 신경 쓰이지도 않았다. 그런데 다음 정차 호텔에서 항공사 직원으로 보이는 백인 여성이 차에 오르자마자 버스기사가 갑자기 저 세상에서 온 젠틀맨이 되었는지 환하게 웃으며 세상 친절한 인사를 하더니 운전석에서 벌떡 일어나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백인 여성의 가방을 들어주는 것이었다. 굳이 말이다. 이때도 버스기사가 좀 오바지만 둘이 아는 사이인가 보다. 이런 게 미국 스타일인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런데 공항에 도착해서 사람들이 하나둘 내리는데 이런 젠틀맨은 다시 없을 정도로 버스기사가 내리는 손님 한 명 한 명에게 매우 친절하고 공손하게 인사하는 것이었다. 나는 속으로 버스기사의 인사하는 모습이 아주 멋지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여행 마지막 날이니 인사를 나눌 때 수중에 있던 꽤 많은 잔돈을 팁으로 주어야겠다고 생각하며 인사할 때 영어로 어떤 표현을 쓸지까지 고민하고 있었다. 그런데 버스기사가 내릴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를 힐끔 보더니 뚱한 표정으로 다시 창밖을 응시하기 시작했다. 결코 눈치가 빠른 편이 아닌 나에게도 너희들과는 상대하지 않겠어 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또렷이 전달됐다. 우리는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 수모를 겪으며 버스에서 내려야 했다. 우리가 내리자마자 다시 젠틀맨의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라는 친절한 외침이 시작되었다. 생각해보니 버스기사가 한 명 한 명 친절과 공손의 태도로 인사를 건넸던 사람들은 모두 백인이었다. 학교 다닐 때 분명히 미국은 자유와 평등의 나라라고 배웠는데 인도에만 있는 줄 알았던 카스트 제도가 미국에도 있다고 느껴진 건 기분 탓만은 아닐 것이다.
태권도 해줘.
평생의 소원이었던 미국 여행이 불행히도 인종차별 체험 여행이 되어버렸다. 우리가 사람 없는 곳만 골라다녀 그렇지 사람 많은 곳에 돌아다녔다면 얼마나 많은 인종차별을 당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아름다운 것, 멋진 것, 진귀한 것이 넘쳐나는 미국이었지만 인종차별을 당하고 나니까 급속도로 거리감이 느껴지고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동안 해외여행을 다닐 때마다 운이 좋았던 걸까? 우리는 의외로 온실 속 화초였었나? 처음으로 당해본 인종차별이었기에 그 충격이 더 크게 느껴졌다. 여행 이후로 뉴스에서 미국의 인종차별 문제가 나올 때마다 그러고도 남을 나라라고 남편과 입을 모아 미국 흉을 보고 있다. 좋은 경험을 했을 때 돈 주고도 못 살 경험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돈 주고 안 사도 될 쓰레기 같은 경험을 사버리고 말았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울증엔 효과가 있는 여행이었다. 우울할 때마다 미국에서 겪었던 인종차별을 생각하면 육 년이 지난 지금도 피가 거꾸로 솟으며 흥분하게 되니 말이다. 그리고 종종 마주치는 다문화 이주민에게 나 역시 인종차별의 가해자로 비춰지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는 자세를 배우게 된 여행이었다. 이렇게 보니 미국 여행이 돈 주고도 못 살 경험이기도 했구나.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